자, 오늘 이 시간은요, 저번에 했던 거 이어서 지수하고 지수하고 제곱근, 제곱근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이에다가 삼 승 얼마 나옵니까? 팔이 나오죠. 이 삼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지수입니다, 지수. 그죠? 지수에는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 선생님이 이 지수의 성질을 몇 개 설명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A에다가 영승하면 얼마 나옵니까?
일.
네, 일 나옵니다. 여러분, 모든 거의 영승은 항상 숫자 일입니다. 아시겠죠? 영의 영승은 얼마일까?
일이요.
어우, 잘했습니다. 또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A의 마이너스 일승은 얼마입니까?
A분의
네, A분의 일. 좋아요. A분의 일이다. 잘했습니다. A의 이분의 일승 얼마 나옵니까?
A 마이너스 이.
아닙니다. A의 이분의 일승은 뭡니까? 루트? 뭡니까? 루트 A가 되는 겁니다. 배웠죠, 여러분? 여러분, 루트 A라는 건요, 여기 루트에는 뭡니까? 숫자 이가 생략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윤진아 봐봐. 삼 루트 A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겁니다. 선생님이 삼 루트 A를 K라고 할게요. 이때는 뭐냐면요, 여러분, K는 삼 승하면 얼마 나온다는 얘기야? 삼 승하면 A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알고 있죠? 삼 루트 A라는 건요, 여기를 삼 승을 하면은 뭐가 나온다? 이 안에 있는 숫자 뭐가 나온다? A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루트라는 것은 이가 생략된 거예요. 왜? 얘를 두 번 곱하면 뭐 나온다? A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물어봅니다. 삼 루트 A는요, A의 몇 승일까?
삼분의
네, 삼분의 일 승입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럼 물어봅니다. 십이 루트 A는 A 몇 승? 너무 쉽죠? 십이분의 일 승입니다. 좋아요. 이제 조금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자, 루트 A분의 일은요, A의 몇 승일까? 여러분 보세요. 루트 A분의 일은요, 루트 A의 몇 승입니까? 루트 A의? 네, 마이너스, 이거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얘 마이너스 일 승이 뭐 돼요? 이거의 역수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루트 A랑 와서 A 몇 승이에요? 이분의 일 승이다. 여기다 마이너스죠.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 중요한 성질이 나타납니다. 여기 있죠. A의 지수하고 가로치고 지수는요, 둘이 곱하죠. 얼마 나옵니까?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 나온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지수의 중요한 성질이 나타납니다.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얼마 나옵니까?
두 수를 곱하면, 그쵸? 네. 어떻게 합니까? 지수끼리는 곱하면은 더하게 됩니다. 그쵸? 비슷한 거예요. A의 m에서 나누기 A의 n승합니다. 지수끼리 뭐 합니까? 네, 뺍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아시겠죠? 자, 또 하나 문제 물어봅니다. A의 얘 루트고 얘 삼입니다. 얘는 A의 몇 승일까요? 네, 이분의 삼 승입니다. 왜? 여기 이라는 건요, 분모에 이가 오는 거고 여기 있는 삼 승은 여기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하나 더 해보죠. A의 M의 N승은 얼마나 나옵니까? A의 M 곱하기 N승이다. 선생님이 두서없이 말했지만은 이게 전부 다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성질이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어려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페이지 있죠? 필수예제 오 번 있죠? 필수예제 오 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답 나와 있습니다. 답 보면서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십구 페이지에서 문제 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오의 A승은 영문자 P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A하고 P 모르죠? 네, 모릅니다. 자, 오의 B는요, 오의 B승은 영문자 Q. 얘 구 아닙니다. 얘 Q예요. Q라고 했을 때 오의 A-B승 더하기 오분의 일의 삼 비 마이너스 이 에이를 뭐한다? P와 Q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는요, 철저하게 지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절대로 논리적으로 비약하면 안 돼. 자, 먼저 봅니다. 자, 오의 A승, 오의 B승이 나왔죠, 여러분. 지수끼리 빼려면은 이 수와 이 수를 어때야 돼?
나눠야 돼요.
네, 나눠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 오의 A승에서 오의 B승 나눠야지 얘를 A B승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뭐 됩니까? P 나누기 Q가 되겠죠. Q를 헷갈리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맞습니까? 더하기. 그렇죠. 여러분, 오분의 일이라는 것은 사실 오의 몇 승이야? 오의 몇 승입니까?
마이너스 오
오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그쵸? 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여러분, 지수의 성질을 이해해서 지수끼리 얘 뭐예요? 괄호가 있는 것을 이렇게 뭐합니까? 곱한다 그랬죠? 그죠? 여러분 뭐 나옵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뭐가 돼요?
플러스 이.
이의 에이승이 된다. 다시 말하면 뭐냐? 오의 무슨 승이다? 오의 가로치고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이 에이승이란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또 얘 아직 안 끝났죠? 지수끼리 더했죠? 더했으면 수끼리는 뭐합니까? 이의 이승은 곱하는 겁니다. 뭐에? 오의 이의 이승 곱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오의 이에이라는 것은 사실 뭐야? 오의 에이승을 몇 승한 겁니까?
두 개.
이 승한 겁니다.
맞죠? 그럼 여러분 오의 A가 P죠?
P
그래서 뭐야? 그럼 P의 제곱이다. 곱하기. 여기 하면 되겠지. 얘는 뭐랑 같아? 오의 B승에다가 마이너스 삼 승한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오의 B가 뭐였어요?
Q 마이너스 마이너스
Q였죠? Q의 뭐 됩니까? Q의 마이너스 삼 승이 되겠다.
답이에요?
그쵸 여러분? 일단 여기까지 나오죠?
네. 전개가 안 되잖아.
어, 일단 그냥 더해야겠죠.
시켜.
굳이 더한다면 뭡니까 여러분? 양변에 뭘 곱해야 돼?
Q
Q를 곱하고 또 여기다 Q를 곱해야 되겠죠. 그럼 뭐 됩니까? Q의 마이너스 몇 승? 마이너스 이 승이 됩니다. 그치? 둘을 더할 수 있겠죠? 뭐 됩니까? Q분의 P로 묶을 수 있지. 일 더하기 Q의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P. 답은 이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별로 어려운 거 아니죠? 여러분 뭐 하면 됩니까? 지수의 성질을 그대로 역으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억지로 여러분 A하고 P를 구하려 하지 마세요. 자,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 페이지 넘겨서 이십 페이지의 문제 십삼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삼 엑스 승하고 칠의 와이 승하고 이십일의 Z승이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X, Y, Z를 바로 알 수 있는 사람은 없겠습니다. 이 문제는 X, Y, Z를 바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뭘 구하랬습니까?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트 마이너스 제트엑스를 구하라고 했죠. 그쵸? 여러분 얘는요 뭘 이용하는 거야?
지수의
지수의 성질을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는, 는, 는 같다는 문제는요 여기다 하나만 더 써주시기 바랍니다. 참고할 수 있게 K라는 거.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삼의 X승은 뭐랑 같습니까? K랑 같죠. 그치? 칠의 Y승 뭐랑 같아? K랑 같습니다. 이십일의 Z승 얼마나 나옵니까? K승 K랑 같다는 겁니다. 봅시다. 삼의 X승이 K라고 했죠. 여러분 이건 한 번에 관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한번 식을 변형해 봅니다. 삼은 K의 몇 승과 같다? 똑같은 말은 X분의 일 승입니다. 그쵸? 여러분 칠은 K의 몇 승입니까? Y분의 일 승입니다. 그쵸? 이십일은 뭐야? K의 Z분의 일 승이 되겠죠. 자, 선생님 물어봅니다. 삼하고 칠하고 이십을 가지고 하나의 식 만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얘 둘을 곱하면 뭐 나옵니까? 얘가 나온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야 그 말은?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 둘을 곱하면 뭐 나온다? 얘 나온다는 거죠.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K의 X분의 일 승 곱하기 K의 뭐? Y분의 일 승은 뭐랑 같다?
K Z
K의 Z분의 일과 같다는 겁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봅시다. 얘 보이죠? 얘 보이죠? 똑같지? 곱한 것은 지수끼리 뭐 한다?
더해요.
더한다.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은 뭐랑 같다?
네, z분의 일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이 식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뭘 만들었어요? 얘를 만들었다는 거지. 자, 여러분 x분의 일, y분의 일 더할 수 있죠? 뭐 됩니까? 통분하니까 xy, x 플러스 y가 되겠죠? 맞아요? 자, 여러분 이거 뭐 됩니까? 양변에 xy 곱합니다. xy 되겠죠? 양변에 z를 곱합니다. 뭐 됩니까? z가 되고 z가 되겠죠?
와우.
맞아요, 여러분? xy는 뭐랑 같습니까? zx 사라지고요. yz 사라지고 다 얼마 나옵니까? 영이 나온다는 겁니다.
응?
좀 어렵죠? 이 문제, 응?
네, 엑스가 왜 영이에요?
뭐가? 아니야, 엑스와이가 이거잖아.
네.
엑스와이 대신에 얘를 넣은 거야. zx, z 사라지죠? yz, y 사라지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실은 이 문제는 선생님이 의도하고 한 건 아닌데 어려우니까 뭐 한 겁니까? 삼하고 칠은 곱하면 이십일 나온다는 이 관계를 이용한 겁니다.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자, 똑같은 문제입니다. 십사 번. 십사 번 좀 더 쉬운 문제야. 그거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이십일 페이지 보십시오. 저 문제가 상당히 다양한 유형이 많죠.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된다. 근데 선생님이 오늘 이 시간에 준 것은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일 페이지의 유제 일 번 대소, 대소를 비교하라. 뭐가 더 크고 작은지. 여러분 얘를 보기 전에 선생님 물어봅니다. 얘들아, 이의 이 승하고 삼의 이 승하고 사의 이 승 뭐가 더 큽니까?
사이.
사의 승 제일 큽니다. 어떻게 알았어? 여기가 똑같으니까 아래가 큰 숫자가 제일 큰 숫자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된다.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의 이 승하고요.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뭐가 더 큽니까?
이에서 사승.
그렇습니다. 여기다 크다. 그렇죠? 여러분 수를 비교하려면요, 어느 하나 지수든 밑이든 간에 하나는 고정시켜야 돼 반드시. 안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안 돼요.
비교가 어렵습니다.
어, 네.
네, 맞아요. 자, 여러분 이런 기본을 가지고 이 문제를 본다. 여러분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이것입니다. 십, 삼, 이 수가 어때요? 완전히 다르죠? 또 봐봐. 이십, 사십, 오십 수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얘를 하나를 맞춰줘야 돼.
통일시키세요.
여러분 말해줄게요. 아래를 맞추는 것보다는 지수를 맞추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왠지 볼까? 여러분 이십이란 건 뭡니까? 십의 이 승에다가 몇 승한 거야?
십, 십 승.
십 승한 겁니다. 삼의 사십은 삼의 사 승에 몇 승한 거야?
십 승.
십 승. 이의 오십은 이의 오 승에 몇 승입니까? 십 승입니다.
십 승.
얘 맞췄죠? 그지? 그럼 아래에 있는 수가 큰 놈이 큰 겁니다. 여러분 봅시다. 십의 제곱 얼마 나옵니까?
네.
백이 나옵니다. 백에 십 승이라는 얘기죠. 얘는요? 그치, 팔십일입니다. 왜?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삼의 제곱이 두 번 있는 거죠.
네.
구, 구, 팔십일. 이의 오 승은요?
백이십, 백이십육.
팔사? 팔사?
백이십육.
삼십이.
이의 오승은요, 팔 곱하기 삼입니다. 근데 팔, 삼십이.
네.
그죠? 깝치지 말고요. <laughs> 여러분 봅시다. 뭐가 제일 큽니까? 얘가 제일 크죠. 그 다음은요, 얘입니다. 순서는 뭐다? 이거, 이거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지수를 똑같은 걸로 맞춰줘라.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 번 풀어보십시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육 루트 육, 삼 루트 삼, 루트 일을 보니까 대소관계를 비교하고 싶어도 비교가 잘 안 되죠. 왜? 아래에 있는 숫자가 다르고 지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쵸, 여러분? 여러분, 힌트를 줍니다. 모든 지수 문제에서 루트가 나오면 모두 지수꼴로 바꿔버립니다. 용규야, 육 루트 육은 육의 몇 승이야? 네, 육분의 일 승입니다. 삼은 얘는 삼의 삼분의 일 승입니다. 얘는 이의, 여러분 루트 일은 이가 생겼던 거죠?
네.
몇 승? 이분의 일 승입니다. 여러분 잡으세요. 여기 안에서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뭘 맞춰? 얘네들을 똑같이 맞추는 거야. 자, 여러분 잡으세요. 육분의 일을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은 육분의 뭐야?
그대로 놔둬요. 이.
네, 육분의 이가 됩니다. 이분의 일은요?
육분의 삼.
네, 육분의 삼이 됩니다. 자, 그럼 잡으세요. 얘는 어쩔 수 없지만 얘는 그대로지만요. 자, 얘는요 육분의 일 승 바꿀 수 있습니다. 뭐 하면 돼? 삼의 몇 승이면 돼?
분의
삼의 이 승입니다.
아.
삼의 이 승이죠. 얘는요 이의 삼 승하고요 육분의 일 승이 됩니다. 자, 이거 삼의 제곱 얼마입니까?
크.
구 나옵니다. 이의 삼 승 얼마 나옵니까?
팔.
팔이 나옵니다. 여러분 누가 제일 큰가요? 누가 제일 커요? 얘가 제일 크죠.
네.
그쵸? 얘가 일 번이고요. 얘가 이 번이고 얘가 삼 번이 되죠. 제일 큰 거. 네, 미안합니다. <laughs> 잘못 봤어요. 그쵸? 이렇게 나온다. 그래도 이해 가지, 현빈아?
네.
불만 있어?
없어요.
네. 자, 여러분 연습 문제를 풉니다. 이십이 페이지에서 일 번 문제. 여기 있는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 그대로입니다. 자, 정현아. 마이너스 이의 영승은 일 맞냐? 네, 맞습니다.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에요.
일이에요.
예, 맞습니다. 마이너스 오의 마이너스 이승이라 했죠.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분리시켜봐. 가로를 치고 마이너스 일 승하면 됩니다.
네.
맞나요? 여러분, 마이너스 오의 이승 얼마입니까?
이십오분의
예, 얘는 플러스가 되고요. 얘는 뭐 됩니까? 이십오가 된다. 마이너스 승이라는 것은 역수죠.
네.
이십오분의 일의 역수는 이십오. 맞습니다. 맞다는 거죠. 자, 여러분 삼 번을 볼까요? 이거 중요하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꼭 티나는 학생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옛날 고일 때 배웠는데 마이너스 삼에 올라봐. 원래는 사 루트와 사 만나면 사라지죠.
아, 맞다. 홀수, 홀수.
예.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얘를 할 때 선생님 강조한 게 있죠. 얘를 안에 있는 것을 먼저 계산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의 마이너스 삼의 사승 얼마 나옵니까?
삼의 제곱은 구 나오지. 구의 제곱은?
네.
네, 팔십일 나온다.
팔십일. 팔십일분의 일.
사 루트 팔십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삼이라는 겁니다. 답은 플러스 삼이야. 삼 번 틀렸습니다.
아.
알겠죠? 선생님, 그러면 이건요? 하고 물어본 학생이 있습니다. 오 루트, 자 보세요. 삼십이 마이너스 이거 얼마 나올까요?
선생님, 저게 왜 마이너스.
이렇게 해보죠. 더 쉽게 해주죠. 헷갈려서 그냥 여러분 마이너스 이에 오승이라 합시다. 얘는 얼마 나올까? 이일까 마이너스 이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입니다. 왜? 얘 전개하면 얼마 나와요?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십이 나오죠. 그치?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여러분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잡으세요. 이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는 가능해 불가능해? 실수에선 불가능합니다.
어?
왜냐고? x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나온다는 거지. 그죠? 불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 삼 루트 마이너스 일은 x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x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야. 여러분 알겠죠? 홀수가 되면요, 안에 음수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한데 여기가 짝수라면요, 절대로 안에는 음수가 못 들어간다. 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뒤에는 프로그램 많아요.
근데요, 왜 오분의 루트 삼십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요?
음.
저 파란색.
삼십이는 뭐야? 팔, 사, 삼십이, 이 오승이잖아.
아.
마이너스 삼십이는 마이너스 이 오승입니다.
아.
아직도 계산 안 되고 있잖아, 너.
아니, 그게 아니고.
선생님 말했지? 이의 오승을 한꺼번에 계산하지 말고 이의 삼승 곱하기 이의 이승 계산하니까 얘 선생님 뭡니까?
팔, 사.
얘는 삼십이 금방 나오잖아. 너 같은 경우 뭐야? 이, 사, 팔, 십육 하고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바뀐지를 몰랐어요. 아, 저기 제곱으로 바뀐 거예요?
네, 이제 알겠죠?
저게 제곱으로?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삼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보죠. 삼 번 문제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이렇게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뭡니까? 수능형 문제라고 했습니다. 어려운 문제야. 잘 봐야 돼. 여러분 이런 문제는요, 맞추는 것보다도 틀린 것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야 돼. 아흔아홉 개가 맞아도 하나가 틀리면 그 명제는 틀린 명제야.
틀린 거예요.
그 하나 찾는 겁니다. 자, 여러분 n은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다음 중에서 옳은 거 물어봤죠. 여러분 자 보세요. n이 홀수라고 했습니다.
삼 번
n루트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뭡니까? 얘 차이가 뭡니까? 마이너스가 밖으로 기어나간다는 거죠.
나왔어요.
될까 안 될까? 한번 여러분 잘 안 모르면, 모르면 뭐합니까? 예를 들어봐. 봐봐. 삼 루트 마이너스 오. 얘는 마이너스 삼 루트 오랑 같습니까?
안 돼요.
같아 틀려요? 정현이 같아 틀려?
어, 아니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요.
음.
마이너스를 그 세제곱하니까 저기 이면 가능한데요.
음.
어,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얘 하나 했죠? 얘를 뭐 하면 돼?
아, 나온다.
얘를 한번 삼승해봐. 얘를 삼승해봅시다. 얼마나 하면 삼승하면?
루트만, 루트.
이게 뭐나? 마이너스 오 나오죠.
마이너스.
야, 삼 루트하고 삼승 만나면 얘 사라져.
네.
그냥 사라지는 거야.
루트 남잖아요.
와, 완전히 공부를 지금 뭘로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니, 루트
네, 완전히 지금 뭐 <laughs> 너무 헷갈리고 하고 있죠? 이 말의 의미 모릅니까? 삼 루트 마이너스 오라는 것은 얘가 x라 하자. x를 삼 승하면은 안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는 거야. 얘는 루트 마이너스 오에다가 삼을 뭐 따로 곱한 것이 아니라 이 삼 루트 자체가 삼 승을 하라 이 말이야. 이게 이 뜻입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얘 그러면 루트 x는 뭐야? 루트 이는 뭐야? 루트 이는. 얘는 이가 생략돼 있을 뿐이야. 두 번 제곱하면 안에 있는 숫자 이가 나온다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야? 삼 루트 마이너스 오에 삼 승은 마이너스 오 나오고요. 또 이거 얼마 나옵니까? 얘 얼마 나와요 이거? 얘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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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니까 전체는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얼마 나옵니까? 오 나오죠. 똑같습니다. 그쵸? 기역번 맞다는 거야. 기역번 맞죠? 다 해보면은 다 됩니다. 그죠? 틀린 것이 안 나오죠. 다른 것이 안 나옵니다. 자, 여러분 니은을 볼까요? 니은이 무슨 말입니까? n이 짝수랬죠? 예를 들어봐. 이 루트에다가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랬죠. 선생님 이거 뭐라 했습니까? 얘, 얘 사라지니까 뭐 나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라니까. 선생님 그랬죠?
이십오.
제곱하면 이거 뭐 나옵니까? 이십오잖아. 루트 이십오는 플러스 오야. 여러분 선생님 말했죠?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 아니 고등학교 때도 루트 a의 제곱 뭐랑 같아? 절대값 a랑 같아. 기억나냐? 여기 이 된 거잖아. 무조건 얘는 플러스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얘가 짝수면요. 무조건 얘는 플러스 나와야 돼. 이거 중요한 겁니다. 니은만 틀렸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또 봅니다, 여러분. 디귿번을 보죠. n이 홀수라 했죠? x의 n승이 마이너스 오면은 실수 x는 한 개다. 그럼 예를 들어봐. x의 삼 승이 하자. 얘 마이너스 오 해봅니다. 한번 또 다른 거 해볼까? 좀 어렵긴 하죠. 얘 아니면 이거 한번 해보자. x의 삼 승은
오, 오에다 X의, X의 오승이 낫지 않아요? 계산하기는.
x의 오 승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거 한번 x 얼마 나온대?
저, 오, 마이너스 오의 오분의 일 승.
네.
X가.
그래서 다를 법 없죠.
아니, 그냥 계속하세요.
아, 별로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봐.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x의 삼 승은 마이너스 이십칠 해봐. x가 나오죠. 실수 나옵니다. 왜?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하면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x가 하나의 음수로 해서 그래요. 오에 몇 승이 나와? 이거 삼이라면 삼분의 일 승이 나옵니다. 오에 삼분의 일 승도 실수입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뭐예요? 얘 외에는 나머지 전부 다 허수가 나옵니다. 허수. 이거 좀 어려운 거예요. 알겠지? 얘가 삼 번 문제 나오기에 좀 어려운 문제다. 디귿번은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얘는 알 수 있죠? n이 짝수다. 봐봐. x에다가 제곱을 해봐. 얼마 나옵니까? 오 나오죠. 얼마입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입니다. 몇 개 나왔어?
두 개.
두 개 나왔죠. 두 개니까 두 개 나왔죠. 근데 조심해야 된다. 왜? x의 사 승 했을 때 오 나오는 거 보죠.
봐봐. x의 사승이 오 나온다는 것은 x의 제곱은 뭐야? 플러스 오이거나 마이너스 오입니다.
마이너스 오.
그럼 여러분, 얘가 나오려면 x는 뭐야? 루트 오이거나 x는 뭐? 마이너스 루트 오. 그럼 여러분, 제곱을 했는데 x의 마이너스 오 나온다는 것은 뭐야? 루트 오 i 혹은 x는 마이너스 루트 오 i라는 겁니다. 근데 얘는 실수가 아니라 허수가 되겠죠. 실수가 꼭 n개 나온 것은 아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얘는 틀린 겁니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답은 기역번과 디귿번 들어가 있는 답 일 번이 되겠죠? 알겠냐?
아, 앞에 부분 아직.
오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 배웠죠? <laughs> 그렇지? 굉장히 중요한 거 배웠죠?